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마술을 배웠어요. 우리, 음, 우리의, 어, 코치님, 네, 우리의 코치님도 마술을 하시죠. 어제 제가 마술을 배워왔어요. 아까 수업 도중에 아이랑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이렇게 여섯 장의 카드가 있어요. 보이시죠? Purple square, red circle, 음, black cross, yellow star, blue zigzag, green triangle. 네, 그래서 이제 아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음, 고르게 하는 거죠, 한 장을. 네, 여기에 비밀이 숨어 있는데 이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하나를 뽑았어요. 만약에 이렇게 얘를 뽑았어요. 얘를, 얘를. 음. 근데 얘가 뭔지 몰라요. 저도 몰라요. 자, 저 안 봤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아까 그, 음, 보세요. 아까 그 봤던, 음, 도형들이 있죠? 음, 이거 red circle, yellow star, blue zigzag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섯 개가 있단 말이에요. 네, 주사위가 여섯 개니까 카드도 여섯 장이었군요. 음. 자, 그래서 제가, 음, 아까 뽑은 카드 있죠? 그거를 맞춰볼 거예요. 음. 자, 해볼게요. 너무 열심히 하죠? <laughs> 자, 자, 주문을 외워주세요. 우리 안효건 원장님이 주문을 외워주세요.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네. 뭐라고요? 아브라카타브라? 아, 네, 좋아요. 호이! 자, 열어볼게요. 자, 어때요? 뭐가 보이세요? 오, yellow star. 음, 네, good, good job. 음, 우리 격려 매니저님 발음 좋으신데요? <laughs> 다 들려요. 음, 보고 계시죠? 네. 그러면 아까 제가 뽑았던 머리카락 왜 이래 오늘. 제가 뽑았던, 음, 카드가 있었죠? 이게 뭔지 볼까요? 짜잔! 눈속임이라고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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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이게 비법이 있어요. <laughs> 저는 오늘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까 어제 배웠다고 했잖아요. 따끈따끈한 실력이다 보니, 음, 저희 막내딸이랑 했을 땐 걔가 마술을 안 믿는 거예요. 그랬더니 실패했어요.
나를 따르라. 음, 그러니까 이게 믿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아까 두 명의 아이한테 했을 때는 한 번만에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또 한 아이한테 했더니 걔도 사실은, 음, 긴가민가한 아이였어요. 그랬더니 또 하나 두 개가 엉뚱하게 나왔어요. 음, 그래서 오늘 기분 좋은 옐로우 스타. <laughs> 저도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자, 귀가하면 귀가 이렇게 두 글자 올릴게요. 사랑합니다. 어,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 창원에. 그래서 지금 머리가 엉망이에요.